안녕하세요 여러분, 단호근입니다. 오늘은 지나가면서 사라지는 글자를 만들어 볼게요. 가장 먼저 단축키 컨트롤 T를 눌러 기본 자막을 생성해 주시고 원하는 스타일로 꾸며주세요. 그 다음 자막을 클릭한 상태에서 단축키 옵션 G를 눌러 Compound Clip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흰색 자막 테두리가 방해되기 때문에 자막을 영상 클립처럼 만드는 거예요. 둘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제 마스크의 Draw Mask를 자막에 적용해 주시고요. 포인트를 크게 네 개 찍어주세요. 다 찍으셨으면 자막이 지워지는 시작 부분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Inspector에서 포지션과 컨트롤 포인트의 키프레임을 활성화시켜주세요. 이제 키보드 오른쪽 화살표를 눌러 한 프레임씩 이동해 주시고요. 포인트를 조절해서 이동한 만큼 지워주세요. 다 지워질 때까지 반복 작업해주시면 됩니다. 글자가 다 지워졌죠? 결과물 한번 확인해볼까요? 지워지긴 하지만 어색한 느낌이 있는 것 같죠? 이제 다시 Inspector로 가서 페더 값은 줄여주시고 Falloff 값은 키워주세요. 그러면 지워지는 부분 경계면이 자연스럽게 흐려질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